영원하면서도 완전한 이 복음을 주셔가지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축복되고, 그래서 참 늘 이렇게 확인할 때 감사하죠. 그래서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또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제가 볼 때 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놓치면 나도 모르게 뭔가 열심히 잘 산 것 같은데 내 마음이 편하지 않고 뭔가 허하고, 그래서 그거를 확인해 보면, 근데 그게 왜 그렇지? 그거를 모르면 또 다른 데서 헤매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그걸 알잖아요. 아, 내가 또 하나님을 놓쳤구나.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을 내가 충만하지 않으면, 그죠? 그러면 죄와 저주, 이 어둠이, 그래서 뭔가 답답하기도 하고 허하기도 하고 막 이런 이 속에 이 사단이, 이 영적인 존재인 사단이 나를 장악해버리면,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는 하나님을 떠나서 육신적으로 멀쩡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떠난지 안 떠난지 잘 몰라. 그런데 내 영이 이미 죽어버리는 병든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연약한 나에게 답 주신 분 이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는. 그래서 다른 데가 찾지 말라는 이야기죠. 지금 불신자들 다 거죠. 길을 헤매고 있고 답을 찾아서 막 헤매고 있는데, 우리는 다른 데서 헤매는 게 아니, 헤맬 필요가 없는 거죠. 주인 되신 예수님을 내가 믿기만 하면, 그러면 이 어둠에서 바로 해방을 받습니다. 해방과 자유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믿잖아요. 그러면 승리하는 인생으로 사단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권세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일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 16장 16절 이 신앙 고백이 계속, 그죠? 나의 고백으로, 내 인생의 고백으로 확인할 때, 아, 내가 여기에서 빠져나와서 내가 답 찾은 인생이구나. 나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세상의 주인이 아니고 사단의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라는 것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coughs> 이번 주 우리 목사님이 적용기도를 주신 말씀이 시한부 인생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한번 살다가 가는데 이 시한부 정해진 이 시간 안에 내가 어디에 있을 거냐. 우리 답 찾은 요 이 속에 정말 있는 것을 계속 확인하고 이것을 계속 누림으로 여기에 또 우리가 증인으로 서도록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이번 주 우리가 또 주신 말씀은 참된 세 가지 참된 기적의 시간표입니다.
서론에서 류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안 믿어지고 기도가 응답되는가? 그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는 마치 불신자처럼 살았다. 오히려 불신자보다 못한, 그죠? 그럴 때가 많대. 나도 아유씨, 내가 어째 이렇게 안 믿는 자보다 이래 내가 못하지. <laughs> 내가 뭐가 문제가 돼가 내가 뭐가 모자라서 이래 안 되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내 노력으로 해보니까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또 결국 내 욕심으로 그래 할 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놓치고 하나님을 떠나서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 만큼 좀 되어지면 될 텐데 안 되졌잖아요. 근데 불신자보다 못한. 근데 이거를 알게 되면 참 감사가 회복된다. 그래서 감사를 모르는 것은 깨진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냐하면 그죠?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들 너무 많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번 주가 맥추 감사절이었는데 맥추절이 뭐냐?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면서 출애굽을 하면서 사람들은 다 그래 광야에서 죽을 거다 그랬는데 오히려 곡식을 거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괜찮은 건데 그 순간에 보면 너무 힘들잖아요. 광야니까 집도 없을 것이고 뭔가 제대로 안정된 생활을 못할 거니까 모든 게 다 불편했을 거니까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다. 그 다음에 바벨론의 70년 포로. 이 사실 뭐 포로로 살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우리 다 편안하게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이 속에 있으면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이유가 있고 계획이 있는데 이걸 내가 놓쳐버리면 또 감사를 놓쳐버리면 불평과 원망으로 나는 그래서 진짜 참 맛도 못 보고 산다 그랬습니다. 그죠? 또 로마 250년 속국 이런 것들 저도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이게 참된 기적의 시간표라고 주셨는데 이게 어떤 말씀이지? 그렇게 또 한번 더 들으면서 이 광야나 뭐 광야 인생이나 포로 인생이나 속국이 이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고 축복이다. 그러면 이 어려움이 없는 지금 나는 더 큰 축복이지 않나? 굳이 어려움이나 문제를 찾지 확인하지 않더라도. 그죠? 그래서 내가 이 매 순간, 지금 내 이 순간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축복이 있는데 이것을 내가 확인하지 못하면 내가 이 속에 들어가는. 그래서 정말 내가 계속 그렇게 24시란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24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으면 그죠? 기적이 딴 게 아니고 내가 이 안에 있구나.
이것을 내가 계속 확인하면 그러면 우리에게 나도 모르게 묶여있는 것에서 계속 뭔가 묶여있다. 그죠? 내 생각에 묶여있고, 저도 그렇대요. 내 경험에 묶여있고, 내 지식에 묶여있고, 내 주변 사람들한테 뭐 생각에 말에 묶여있고, 거기서 나는 이미 해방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있다는 이 말씀과 언약 속에 있으면, 류목사님 이제는 말씀의 흐름 속에 본인은 이제 확신을 가진다 했잖아요. 전혀 흔들리지 않는 확신. 류목사님 가진 그 확신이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참된 축복, 놀라운 기적의 축복 속에 있다는 걸 확인하고 누리는 증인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함께 선포 기도하고 우리 뭐죠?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됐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